안녕하세요, 뻔자입니다. 오늘은 자전거를 타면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브레이크 사용법에 대해서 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뒤에 보시면은 왼쪽으로는 road, 오른쪽으로는 MTB 바퀴를 장착한 자전거가 두 대 있습니다. 뭐 굳이 따지자면 road bike, MTB 바이크라고 할 수 있는데, 그냥 오늘은 간단하게 road 바퀴, MTB 바퀴 이렇게 두 가지로 분류를 해서 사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 첫 번째로 road bike 먼저 브레이크에 대한 사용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전거를 가지러 가겠습니다. 자, 지금 road bike를 가지고 왔는데, road bike의 특징은, 자, 바퀴 보이시죠? 바퀴가 얇고 tread가 없이 매끈합니다. 그래서 도로를 빠르게 탈 수가 있고요. 그리고 굉장한 스피드를 동반하지만 그와 반대로 제동력이 많이 떨어집니다. 이유는 tread가 없고 바퀴가 얇기 때문에 마찰 면적이 적기 때문에 브레이크가 보이시죠? 이것처럼 밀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자전거를 구매하시고 브레이크를 잡는데, 특히 내리막 내려갈 때 브레이크가 잡히질 않아요 라고 깜짝 놀라십니다. 사실은 브레이크가 잡히지 않는 것이 아니라 타이어가 땅에서 미끄러지고 있는 상황일지도 모른다는 점을 감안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현상을 어떻게 발생하는지 알려드리고 브레이크 왼쪽 앞쪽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사이클 타시는 분들, road 타시는 분들, 같은 말이죠. 그 다음에 하이브리드 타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겪는 브레이크가 잘 안 잡혀요 라고 하는 예시를 보여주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뒷모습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서 보통 많은 분들이 브레이크를 앞뒤 동시에 잡는 게 아니라 오른쪽 뒷브레이크만 주로 잡게 됩니다. 오른쪽은 뒷브레이크입니다. 뒷브레이크만 잡게 되면은 자전거에서 말하는 skidding, 차로 말하면 드리프트라는 그 현상이 이제 발생하게 되는데요. 뒷바퀴가 미끌려지는 현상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뒷브레이크가 잡히지 않는다라고 느낄 수가 있습니다. 자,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을 하고 브레이크를 꽉 잡으면은 제동거리가 굉장히 멉니다. 이유는 뒷바퀴가 얼음 위에서 미끄러지듯이 가기 때문이에요. 자, 뒷모습 한번 보여드렸고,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가는 모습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화면에서 잠깐 벗어나겠습니다. 지금 바로 보여드릴게요. 뒷바퀴를 잘 보셔야 됩니다.
자, 보통 많은 분들이 뒷브레이크만 잡는 이유가 뭐냐면, 앞브레이크를 잡으면 어떠한 현상이 많이 벌어지냐면 열심히 탑니다. 브레이크를 왼쪽 앞브레이크를 잡게 됩니다. 그러면 멀쩡히 자전거가 보이시죠? 가다가 앞으로 넘어지는 일을 겪으신 분들이 꽤 많이 있다라고 들었습니다. 이유가 뭐냐면 앞브레이크 역할은 실질적으로 속도를 줄이고 제동을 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러면 뒷브레이크는 서지 않을까요? 섭니다. 하지만 자, 뒷브레이크만 걸었을 때 오른쪽 브레이크입니다. 가다가 차이점이 있죠? 다시 하겠습니다. 예, 맞습니다. 뒷브레이크는 실질적으로 제동도 물론 하지만 실질적으로 속도를 급속하게 줄이거나 제동을 하기가 어렵습니다. 뒷브레이크의 역할은 방향 전환을 도와주는 브레이킹 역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뒤에 보시면 제가 저기 콘을 놔뒀는데 이따가 한번 보여드릴 건데, 자, 이렇게 턴을 돌 때 돌겠습니다. 왼쪽 앞브레이크를 잡게 되면 자전거가 보셨나요? 방금 보셨죠? 다시 한번 돌겠습니다. 돈다라는 가정 하에서 왼쪽 앞브레이크를 잡으면은 예, 자전거가 조향을 잃고 바로 땅에 꼬꾸라지면서 넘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반대로 뒷브레이크만 잡았을 때에는 보셨나요? 안 넘어지죠? 예, 이렇게 역할이 다릅니다. 그래서 브레이크를 굉장히 잘 잡으셔야 됩니다. 브레이크 사용법이라 해서 뭐 one finger니 two finger니 뭐 top down 이런 방식의 설명은 오늘은 아닙니다. 브레이크의 역할에 대한 사용법을 알려드리는 날이에요. 자, 실제로 제가 뒤에 보이는 콘을 돌면서 어떻게 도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통 많은 분들이 코너를 돌면 왼쪽 브레이크만 잡게 됩니다. 그러면 예, 조향을 놓쳐서 멈추거나 넘어지게 됩니다. 반대로 오른쪽 브레이크만 잡겠습니다. 오른쪽 브레이크 잘 돌죠?
뒷브레이크는 감속을 하면서 제동을 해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코너링 시 굉장히 안전하게 돌 수 있는 역할을 해줍니다. 돌 때 당연히 앞브레이크 안 잡느냐고요? 앞브레이크도 잡습니다. 다만 급제동을 잡으시면 안 되시고 부드럽게 속도를 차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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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일 수 있도록 부드럽게 잡아주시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번엔 좀 과격하게 뒷브레이크 잡을 텐데 흔히 말하는 skidding이란 기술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Skidding 기술은 뒷브레이크만 잡는 기술입니다. 자, 지금 오늘 땅이 아스팔트이기 때문에 잘 안 미끄러져요. 잘 안 보이시죠? 다시 한번. 자, 돕니다. 오른쪽 뒷브레이크만 잡겠습니다. 뒷브레이크 밀려지지만 넘어지진 않을 거예요. 하지만 빠른 속도에서라면은 분명히 넘어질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처럼 뒷브레이크만 잡으시면 안 되고 앞브레이크 왼쪽 오른쪽을 동시에 부드럽게 잡으면서 돌아보겠습니다. 자, 돌면서 왼쪽 보이시죠? 부드럽게 잡으면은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왼쪽 오른쪽 동시에 부드럽게 잡고 돌면은 굉장히 부드럽고 안전하게 돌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로드 같은 경우에는 브레이킹이 사실은 굉장히 민감하고 연습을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이유는 타이어가 미끄럽습니다. 그래서 이 사이클, 로드, 하이브리드 모든 자전거죠. 이런 자전거들은 브레이킹을 굉장히 세밀하고 안전하게 미리 감속을 하셔가지고 넘어지지 않도록 안전운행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 오른쪽에 있는 MTB 브레이킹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사실 MTB 자전거도 마찬가지입니다. 왼쪽 브레이크, 오른쪽 브레이크, 앞뒤 브레이크, 아까 얘기한 대로 로드 바이크와 똑같습니다. 다만 MTB 자전거들은 이 타이어가 굵기 때문에 요 땅하고 타이어하고 접지 면적이 굉장히 넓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동을 할 시에 더 짧은 거리와 더 강력한 제동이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사이클보다 오히려 타다가 앞브레이크만 걸었을 때 전복사고가 더 많이 일어나는 일이 많습니다. 그리고 MTB는 산악 자전거인 것만큼 디스크 브레이크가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더 강력한 제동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앞브레이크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부드럽고 안전하게 운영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MTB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번에 뒷브레이크만 잡아보겠습니다. 아마 사이클만큼은 미끄러지지 않겠지만은 그래도 제동에서 밀리는 모습을 볼 수가 있을 거예요. 가겠습니다. 출발하고 아마 보일지 안 보일지 모르겠는데 땅에 skidding 자국이 많이 났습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오른쪽 브레이크만 잡았을 때 굉장히 심하게 밀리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MTB도 마찬가지로 뒷바퀴의 역할은 속도를 감속을 하지만 방향을 전환하는 브레이크의 역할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앞브레이크는 마찬가지로 속도를 줄이는, 실질적으로 제동을 걸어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MTB는 이게 살짝 좀 무서워요. 제가 앞브레이크를 살짝 걸어보겠습니다. 앞브레이크를 걸게 되면은 순식간에 뒤가 들려버립니다. 굉장한 제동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정복사고가 많이 발생을 해요. 하지만 MTB 라이더들은 앞바퀴 들리는 이 기술, endo라고 하는 기술인데 이 기술을 응용해서 사실 재밌게 자전거를 가지고 놀기도 합니다. 하지만 일상 주행에서는 굉장히 조심해야 할 기술이기 때문에 브레이크를 조심해야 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 그렇다면 MTB 코너링을 보여주겠습니다. MTB 코너링의 최대 장점은 아까 얘기한 대로 바퀴가 넓기 때문에 안정성이 좋아요. 자, 보시죠. 자, 코너를 돌면서 뒷바퀴를 잡겠습니다. 제동이 굉장히 잘 잡히죠? 속도가 뒷바퀴만 이루어지는데도 불구하고 사이클하고 다르게 잘 잡히게 됩니다. 이번에는 앞브레이크, 뒷브레이크를 동시에 부드럽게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안정감 있게 돌아가죠. MTB의 자전거들은 산악에서 타는 자전거이기 때문에 사실은 코너가 쉽습니다. 로드보다 쉽고요. 그래서 안전한 자전거라고 많이 인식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브레이크의 역할이 다르다는 것을 머릿속에 인지하시고, 앞브레이크는 실질적인 제동, 뒷브레이크는 주행했을 때 안전하게 방향 전환을 해주는 브레이킹 역할이라는 것을 항상 염두에 두시고, 왼쪽 브레이크, 오른쪽 브레이크를 동시에 사용하되 안전하고 부드럽게 충분한 연습을 하시면은 안전한 라이딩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기본적인 브레이크 사용법 1부 마치겠습니다.